지구를 뭐 지키는 독수리가 뭐라 가지? 그 보고 그 다섯 명이 다섯 독수리 다섯 마리가 지구를 지킨다고 하나? 어? 에? 독수리 형제라고 하나? 우리 우리 여기 그 오늘 수도사 그 육형 육, 육, 육보살들이 오셨네. <laughs> 수도사를 지키는 어? <laughs> 우리 보살님들. 그래, 오늘 참 단풍도 이제 많이 그 이제 막바지에 들었는데 그래도 수도사 단풍은 참 이뻐. 응? 그리고 저쪽을 보면은 어, 단풍이 이쁘고 또 이쪽도 이제 이, 이 법당 쪽도 이제 저 수도사 단풍이 좀 들어가. 음. 근데 이쪽에 그 영월로 여기 이 뚝 있잖아. 어? 어, 여기 안 보이지 당연히. 저, 저 주사형에서 보면은 뚝에 보면은 거긴 또 봄이야, 봄. 응? 완전히 봄날이야. 파릇파릇하니 그 새싹이 돋고 그리고 꽃도 피고 그래. 완전히 봄날이야. 그래서 그 이 세상의 모든 건 다 양면성이 있어요. 그리고 세상은 항상 그 변하는 법이고, 이 봄이 오면은, 봄이 가면은 여름이 오고, 또 여름이 가면은 또 가을이 오고, 또 가을이 가면 또 겨울이 오고, 겨울이 가면은 또 봄이 와요. 그 이 세상의 모든 것이 한 군데에 정지되어 있는 것은 아니야. 어. 그러니까 이, 이 가을날에 이 특히 그 스님은 가을을 좀 타는 것 같아. 가을에 이게 낙엽지고 이 쌀쌀해지면은 그 스님도 한 오십, 한 육, 이제 한 육십 생 가까이 살았잖아. 그쵸? 그러니까 그 옛날의 일들이 스쳐 지나가지. 예. 근데 예, 그러한 그 인연들, 그 인연들을 그 잔잔하게 즐겨야지 돼. 그게 그 내가 겪은 어떤 인생이라기보다는 그 극장에 가서 영화를 보는 것처럼, 음? 음. 조금은 그 어떤 어, 뭐가 그 그런 그 당시에 그, 그 인연들, 그, 그, 어, 그러한 추억들, 그 속에서 어떤 집착이라든가 욕심이라든가 이런 것을 버리고, 응? 음, 그냥 그 우리 저기 이 미술관에 그 그림 그려놓은 것을 보는, 응? 그런, 그런 느낌. 그렇잖아. 또 그 영화관에서 극장에 가서, 극장에서 또 영화를 한 편 보는 그런 느낌. 티비에서 드라, 드라마를 그런, 그런 보는 느낌. 이, 그렇게 인생을 한번 그 제삼자의 입장에서, 음? 음, 이, 지켜볼, 그럴, 한번 돌아볼 그런 필요가 있는 거라. 음? 그래서 스님이 이제 가을에 이, 이 단풍 든 이 모습 얼마나 아름다워. 음, 모든 것은 사람은 사람뿐만 아니라 이 세상의 모든 것은 이 사람이 시작할 때는 또 잘 시작해야 되고, 또 중간에 사는 것도 잘 살아야 되고, 또 이 끝낼 때도 잘 끝내야 되는 거예요. 특히 이 유종의 짐이라고 해서 끝낼 때를 아주 멋지게 끝내는 것이, 왜냐하면 이 만나면 헤어지고 또 헤어지면 또 만나는 거거든. 끝이, 끝이 아니라 끝은 또 새로운 시작이잖아. 그렇기 때문에 끝을 잘 아주 멋지고 아름답게 끝을 내야지 또 멋지고 아름다운 그런 시작을 또 할 수 있는 거라. 그게 그 항상 동전의 앞뒷면이라. 음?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은. 그런, 뭐, 그런 생각에서 이제 스님이 시한수 지은 거. 예? 음. 이거 오늘 시한수 음미해보고 오늘 법문 마칩시다. 예. 에... 제목, 이 제목이 이제 가을이 간다. 곤륜 덕운. 노랗게 단풍든 날에는 안개 속을 걸어서 간다. 포근하고 따뜻한 누님 같은 숨결 거기에 있다. 빨갛게 단풍든 날에는 파란 하늘을 바라다 본다. 싱그럽고 해맑은 그리운 얼굴 미소를 한다.
오색으로 단풍든 날에는 사람 많은 산을 올라가 본다. 형형색색의 물결 속에 꽃처럼 사슴처럼 님의 모습 어른거린다. 낙엽지고 쓸쓸한 날에는 창문을 닫고 차를 마신다. 찻잔은 식어가도 그리움은 뜨거워져 어느새 가을이 간다. 이, 이 가만히 한번 한번 읽어봐가지고는 맛이 없으니까 여러 번 읽어보면 돼. 그쵸? 음. 그 뭐 이거 해석해줘야 돼? <laughs> 읽어보면 알겠지? 음. 그래. 이렇게 음, 비록 이 가을이 가지만은 그 가는 가을을 이, 이 가을이 이 얼마만큼 그 멋지게 이, 이 가을에 이 세상에 삼라만상이 그 봄 여름에 그, 그 싱싱한 그런 생명을 이제 가을에 마무리하는데 온 힘을 다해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을 다 모아서 저렇게 오색찬란하게 저렇게 아름답게, 예? 저렇게 예, 뜨겁게 예, 저렇게 끝을 맺고 있어요. 음? 이렇게 온 세상이 꽃이라. 꽃은 봄과 여름에만 피는 게 아니라 이 가을에 마지막 몸을 불살라서 피는 이 꽃처럼 아름다운 게 없어. 이건 온몸으로 피는 꽃이야. 그렇잖아. 응? 그래서 그 이 여러분들도 삶을 살아가면서 이 어느 어느 부분에서 마디, 마디를 만들 때가 있어요. 그렇죠? 어, 그 마디를 만들 때는 그 이렇게 아름답게, 예, 아름답게 마무리를 지어야 돼요. 음. 예, 왜냐면 인생은, 인생이라는 게 우여곡절이 있는 법이거든. 그렇죠? 음, 이렇게 우여곡절이 있으니까, 예, 그런 우여곡절을 이, 그 이게 이 변하는 거거든. 그쵸? 예, 우여곡절이라는 게 변하는 거야. 구, 구부러지고 꺾이고. 그쵸? 음. 또 내려갔다, 또 올라갔다, 또 내려갔다. 이, 이런 부분들이 많아야지 이 인생이 실은 뒤돌아보면은 돌아볼 만한 가치가 있어. 그냥 일자로 쭉 오면 그런 인생은 별 재미가 없어. 어? 그래서 그 살아보면은 우리가 살다 살, 인생을 살아가면서 참 우여곡절을 겪으면서 그 속에서 여러 그 희로애락이 있잖아. 그렇죠? 음, 그게 인생이야. 너무 반드시만 가는 것은 우선 당장은 편할지는 모르지만은 나중에 세월이 흐르고 나서 보면 재미가 없어. 음? 음. 인생은 재밌게 살아야 돼. 멋있게 살고. 자, 오늘 이 가을에 시월 초하루 이 초하루 법회 참석하신 모든 분들, 자, 이 멋진 가을처럼, 음? 멋있게 사십시다. 네. 자, 여기서 법 마치겠습니다. 나무영산부 열학수상존 시야본자서가무니불 서가무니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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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상천나무여불 시방세계 영무비 서요화진전일체무여부. 사홍선하겠습니다. 중생을 다 건지오리다. 번뇌를 다 끊으리다. 법문을 다 배우리다. 불도를 다 이루리다. 자, 요거 다라니 보살. 이거 당귀다. 천상의 향기. 예? 응? 천상의 향기. 윤미향. 아, 우리 신미숙.
음.
오늘 또 팥 올렸습니다.
아, 그래? 팥 벌써 올라왔어?
예.
아이고. 음. 이거 저기 그 당귀인데 일반 당귀가 아니고 강원도 깊은 산에서 그 특별히 그 신반이에 부탁해서 구, 구, 저 구한 당귀거든. 그러니까 익히지 말어. 삶으면, 아, 저, 저, 끓이면 안 돼. 예?
아, 그럼 어떻게 먹는데요?
그냥 차에다가 한, 한 두 개나 세 개 이렇게 차, 차 우려, 우려 먹은 것처럼 뜨거운 물에 그냥 넣어서 먹으면 돼.
우려 드셔.
예. 그러면은, 왜냐면 무슨 차이가 있냐면은, 그 끓이면은 향이 죽어버려. 뭐 약성은 조금, 뭐 약성은 비슷하지만은, 끓, 끓이면은 향이 죽어버리고, 그리고, 음, 향이 많이 넣으면 향이 그, 나긴 나는데 좀 꿉꿉해. 쌍화탕 향, 향, 쌍화탕 냄새가 난단 말이야. 근데 그냥 차로 우리면은 향이 밝어. 밝고, 그리고 여기 가슴하고 목하고 입안이 화해져. 어, 어. 꼭 우황청심 먹은 것처럼 그렇게 돼. 그러니까 그 저기 끓이지 말라고. 어? 어. 그래. 아이고 저기 이제 동지가 한, 한 달 좀, 좀 더 남았나? 어. 그래.